Hi everyone. 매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바로 참다라는 것을 볼 건데요. 사실 저희는 참는다라고 할 때 웃음도 아픔도 감정도 때도 참는다 모두 사용하죠. 그래서 그런 다양한 표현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Let's go! 오늘은 바로 참다를 볼 건데요. 다양한 상황에서 참다를 봅니다. Hold back, hold back. 이것도 참을 때 사용하지만 여기서 hold라는 단어는 잡다, 쥐고 있다. 그리고 back, 뒤로라는 뜻으로 뭔가 나오려는 것을 붙잡고 앞으로 가지 못하게 한다, 뒤로 잡고 있다. 그래서 참고 억누를 때 많이 사용합니다. 어떤 감정이나 또는 몸에서 나오는 웃음 같은 소리 또는 눈물 같은 것도 이 동사와 사용됩니다. 내 몸에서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억누르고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참는다를 뜻하는데요. I couldn't hold back my anger and screamed at him. I couldn't hold back my anger and screamed at him. 나는 나의 분노를 잡고 내 안에 계속 잡고 있는 것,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 즉 억누르고 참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그걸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질렀다. 여기서 저희가 참는다라는 뜻을 보고 있는데요. 사실 참지 못한다라는 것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예문 중에서 못한다라는 것을 덧붙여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 부정 형태만 없애면은 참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식으로 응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He tries to hold back his tears, but we all know how sad he is. He tries to hold back his tears, but we all know how sad he is. 그는 자기의 눈물을 붙잡고 나가지 못하게 참는다, 참으려고 시도한다. 그래서 여기선 tries to를 사용했고요. 그래서 눈물을 머금으려고 참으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모두 그가 얼마나 슬퍼하고 있는지 알고 있다. She held back laughter when he fell down. She held back laughter when he fell down. 그가 넘어졌을 때 그녀는 웃음을 참았다. 웃음을 머금었다. 억눌렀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 몸에서 밖으로 뭔가 표출이 되었을 때, 그것을 억누를 때 이 hold back, 참다로 사용되고요. 다음은 suppress.
Suppress. 이건 참는 것 중에서도 조금 더 강합니다. 이 단어는 바로 억누르다를 더 세게 하는 건데요. 방금 봤던 표현도 뭔가를 쥐고 나가지 못하게 한다면 여기서는 press를 하면서 그걸 계속 꾹꾹 억누르다, 굉장한 압력으로 다스리고 못 나가게 한다라는 뜻인데요. 그래서 충동이나 감정 등 강한 느낌으로 억누를 때 사용됩니다. I wish I could suppress my appetite so I can lose weight. I wish I could suppress my appetite to, so I can lose weight. 내가 나의 식욕을 억누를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살이 빠졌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사용된 거고요. I couldn't suppress my emotions during the movie. I couldn't suppress my emotions during the movie. 나는 나의 감정들을, 모든 감정들을 억누를 수 없었다. 꾹꾹 참을 수 없었다. 영화 도중에. 그래서 그 감정들이 나왔다. 이런 경우엔 주로 눈물로 나왔다가 되겠죠. 방금 본 두 표현은 꼭 단어 뒤에 명사가 나와야 하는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Suppress sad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Suppress sadness 이렇게 명사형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endure, endure. 방금까지 본 표현들은 내면에 있는 것들을 나가지 못하도록 참는 거였다면 이제부터 반대입니다. 외부로부터 오는 것을 참고 견딜 때 사용하는데요. 주로 세월과 인생의 고통과 고난을 참을 때 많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이런 짜증을 유발시키는 고통을 일으키는 그런 것들을 참는다라고 할 때 사용하는데요. I had to endure the long stories by my boss during dinner. I had to endure the long stories by my boss during dinner. 저녁 식사 동안에 나의 상사가 하는 그런 긴 이야기들을 내가 참아야 했다, 견뎌야 했다. She endured long years of difficulty, but she is finally getting promoted. She endured long years of difficulty, but she is finally getting promoted. 그녀는 오랜 기간, 몇 년 동안의 힘든 그런 고난들을 겪어야 했지만, 그렇지만 그녀는 드디어 승진을 하고 있다. 이런 고난을 참았다라고 표현한 거고요. 다음은 bear, bear. 당연히 곰이라는 단어가 아니겠죠. 물론 철자도 똑같은 발음이기도 한데요. 여기서 의미가 완전 달라집니다. 이건 동사로 참다, 견디다라는 의미로 큰 건 아니지만 작은 기분 나쁨과 괴롭힘, 짜증나는 그런 것들을 견딜 때 사용합니다. 여기서 대단한 것보다는 좀 더 작은 것들과 사용하는데요. I couldn't bear the noise all night and called the neighbors upstairs. I couldn't bear the noise all night and called the neighbors upstairs.
나는 밤새도록 그 소리를 참을 수가 없었고 그래서 윗집 이웃한테 전화를 했다. 그리고 다음 표현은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Please bear with me. I will be right back. Please bear with me. I will be right back. 여기서 나를 참아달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를 참아주고 잠시 이해 부탁드립니다. 잠시 기다려주세요. 이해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나는 곧 돌아올 것이다. 다음은 stand. Stand. 이 단어도 굉장히 비슷한데요. 외부의 것을 내가 참고 견딜 때 사용합니다. 이 단어를 기억하기 좋은 방법은 아무리 어떤 것이 오고 나를 밀치고 고난 같은 파도가 나를 덮쳐도 나는 똑바로 서 있다. 그런 뜻으로 견디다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This phone can stand depths of up to ten meters. This phone can stand depths of up to ten meters. 이 핸드폰은 견딜 수 있다. 깊이 십 미터까지. 그래서 십 미터까지의 깊이까지 주로 방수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물 속에서 십 미터까지는 견딜 수 있다. 참을 수 있다. I can't stand the way she talks to you. I can't stand the way she talks to you. 그녀가 너한테 하는 말, 그런 방식, 말투를 나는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 견딜 수가 없다. 이런 방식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다음은 go through. Go through. 이것도 비슷한데요. 이건 through가 있기 때문에 뭔가를 통해 가다, 어떤 것을 관통하다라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그래서 주로 어떤 시간이나 과정을 지나가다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시간과 과정이 고통스럽고 힘들다면 그런 것을 견디고 참아야 할 때 사용되는 건데요. I had to go through the whole class in my sweaty shirt. I had to go through the whole class in my sweaty shirt. 나는 전체 수업을 지나가야 했다. 땀이 많 티셔츠를 입은 채로. 그래서 이렇게 땀이 흥건한 채로 나는 전체 수업을 견뎌야 했다, 참아야 했다. 이런 뜻이 되고요. The country is going through a rough time due to the economy. The country is going through a rough time due to the economy. 이 나라는 경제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겪고 있다, 참고 있다, 견디고 있다. Go through는 사실 그냥 어떤 시간을 지나다라는 뜻도 있지만 주로 그 시간이 굉장히 어려운 그런 시간과 과정을 의미할 때 사용되기 때문에 참다라는 의미가 조금 있고요. 마지막으로 put up with.
Put up with. 이건 바로 마지막으로 무엇을 인정하고 불편한 상황이거나 힘듦을 또는 그런 사람을 그냥 참고 견디고 그냥 같이 살아갈 때 사용합니다. 주로 바꿀 수 없고 바꿀 의향이 없거나 그냥 견디고 살아가야 될 때 사용되는데요. 그래서 주로 어떤 사람이나 그 사람의 습관을 참다, 견디다로 할 때 사용됩니다. I have a lot to put up with at work. I have a lot to put up with at work. 나는 일할 때 직장에서, 회사에서 굉장히 견디고 참아야 되는 것이 많다. I can't put up with a mess, so I keep a vacuum cleaner handy. I can't put up with a mess, so I keep a vacuum cleaner handy. 나는 지저분한 것을 참을 수가 없기 때문에 나는 청소기를 keep something handy, 무엇을 내 주위에 비치해 둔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청소기를 가까이 한다. 내 손이 닿을 거리에 둔다. 네, 오늘은 바로 참다를 봤습니다. Hold back, suppress, endure, bear, stand, go through, put up with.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